애끓는 심정. 차라리 잠이 들어서 꿈에나 보려 함이. 자, 임을 볼 수 없으니 자, 꿈에다가 동그라미 하고. 자, 임을 볼 수 없으니 어디에다? 꿈에서라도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야. 화자의 그 절망감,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절망감을 보상받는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 꿈에서라도 보고 싶지, 이제 보고 싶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시적 화자의 그러한 간절함도 드러난다. 됐지? 그래서 전 부분에 있어서는 외로움, 그지? 쓸쓸함 이런 것들을 뭘로? 거문고로서 달래는구나. 더 뒤에 더 가야 되네. 더 남았네. 자, 바람에 지는 잎. 자, 지는 잎 삼각형. 풀 속에 우는 짐승, 우는 짐승 삼각형. 자, 무슨 일 원수로 잠조차 깨우는가. 얘네들이 소리내서 잠에서 깨버리면 임을 보지 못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형은 장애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또는 시적 화자와 임을 가로막는 장애물 이렇게 해도 되고. 됐지? 자, 간다. 마지막 결라 부분이야. 자, 천상의 견우직녀 은하수가 막혔어도. 자, 은하수 삼각형. 삼각형 한 건 장애물이야. 7월 7석 1년 1도 7기치 아니하거늘 1년 중에 뭔데? 7월 7일 칠석 1년에 한 번은 실기 약속을 어기지 아니하거늘 우리님 가신 후는 무슨 약수, 자, 약수 삼각형. 무슨 약수가 가련길래 오거나 가거나 소식조차 끊겼는고 이렇게 얘기를 해. 자, 여기서는 자, 견우직녀가 나오고 견우직녀에게 있어서 뭔데? 은하수가 장애물이야.
그치? 자, 은하수가 장애물이라서 이 은하수가 있다 하더라도 1년에 한 번, 그지? 한 번은 약속을 어기지 않는데 꼭 지킨다. 만나는 거. 하지만 우리 임은, 임은 뭔데? 여기서는 약수. 무슨 약수? 어떠한 장애물이 이렇게 있길래 뭐 하냐? 오거나 가거나 소식도 몰라. 그치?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또 대비를 이룬다라고 살펴볼 수가 있겠지. 오거나 했다. 그러면서 난간에 비켜서서 님과 신대를 바라봤대. 자, 초록 이슬은 맺혀있고 모운 구름이 지나갈제 죽림 대나무 죽자 숲을 님자야 푸른 곳에 새소리 더욱 서럽다라고 돼 있지. 실솔 나왔다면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감정이입의 대상 두 번째 제시되고 있어. 자, 세상에 서러운 사람 수없다 하려니야 많겠지만, 자, 박명한 홍안이야 라고 돼 있어. 박명, 박복하다는 거야. 홍안이야. 나 같은 사람이 또 있을까? 자, 설의법이 나 같은 사람 또 없어. 내가 제일 박명해. 아마도 이님의 지위로. 자, 지위는 뭐냐 하면 정치적으로 아니 그러한 벼슬의 지위가 아니고 여기서의 지위는 이 님의 탓이라는 거야. 지위 밑에다가 적어놔 탓. 이 님의 탓으로 살동말동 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박명한부터 살동말동하여라까지 갈로 닫고, 자, 거기서 나타나는 것은 한탄, 임에 대한 한탄 플러스 원망. 왜? 마지막에 노 탓이야. 그치? 이님의 지위로 이님의 탓으로 살동말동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야. 시적 화자는 계속해서 이미 그립기 때문에 기다리기는 해. 근데도 불구하고 견우직녀와 대비되고 그리고 내가 살 듯 말 듯 하라라고 얘기하면서 원망이라고 하는 장사가 드러나고 한탄도 동시에 드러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
됐지? 이렇게 해서 뒤에 문제까지 풀면 되고, 20, 263번 같은 경우에는 뭔데? 우리가 배웠던 송미인곡과 같이 연계되는 부분. 그래서 10분 쉬었다가 107페이지에 있는 논 이야기 합시다.